1983년 무렵 미 국방부는 Extended Cold Weather Clothing System, 즉 ECWCS 시스템 개발을 공표하였습니다. 여기에는 고어텍스 기술을 적용한 전투복이 포함되었으며 이를 테스트하기 위해 해병대 산악전 훈련센터에 해병 침투부대, 네이비실, 미 육군 10산악사단 등이 참여해 초기 ECWCS 시스템의 테스트를 진행하였는데요. 이들은 영하 40도의 알래스카에서 ECWCS 시스템 프로토타입을 착용하고 완벽한 작전 수행 능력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하여 1984년 우선적으로 미 해병대 1개 여단에 ECWCS가 지급되었고, 미 해병대는 초기형 ECWCS 시스템을 입고 노르웨이에서 열린 나토의 유럽 침공 대항 훈련에 참가하였습니다. 여기서 미 해병대는 엄청난 훈련 결과를 얻게 되는데요. 바로 미 해병대 역사상 최초로 동계훈련 시 추위로 인한 동상 등 부상자가 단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훈련 테스트의 결과로 미군은 1985년에 군복 계약업체인 테네시 어패럴과 함께 최초의 보급용 ECWCS 시스템 대량 생산에 착수하였습니다. 1988년 드디어 첫 번째 보급용으로 25만 세트가 생산되었고, 이는 곧 미 육군에게 보급되었습니다.